제14회 추억의 충장축제가 18일 화려한 개막 행사와 함께 5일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. 국립아시아 문화전당 특설무대에서 열린 충장축제 개막 행사는 7080과 8090의 대중문화를 소재로 한 미디어 퍼포먼스와 시민 합창단의 공연, 시간여행 열차를 연출하는 개막선언과 뮤지컬 형태의 댄스 퍼포먼스가 차례로 이어지며 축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특히 불필요한 의전 행사를 없애고 관람객 중심의 개막식을 구성하는 등 압도적이고 몰입감 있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. 개막식에 앞서 오후 3시 구조흥은행 건물에서는 추억의 테마관 개관식이 열렸습니다. 그동안 야외에 조성되었던 테마거리와는 달리 실내에 꾸며진 추억의 테마관은 각 층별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. 김성환 동구청장은 시민들과 관람객에게 최고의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어느 때보다 굵은 땀방울을 흘렸다면서 이번 충장축제에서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충장축제 놀러오세요.